안녕하세요. 오늘은 설교법에 대하여 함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안식일 환영 예배, 금요일 예배 때는 저희가 이제 장로님과 집사님, 여기 계신 분들이 거의 다 지도자들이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설교를 도대체 어떻게 할 것인가, 설교란 무엇이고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를 함께 살펴서 우리가 말씀을 어느 누구를 만나든 이렇게 쉽게 접할 수 있도록 오늘 설교법에 대하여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교란 무엇일까요? 음소거를 해제해 주시고요. 도대체 설교를 뭐라고 얘기할까요, 사람들은? 하는 분은
말로써 사람들을 이해시키는 거죠.
말로써 사람들을 이해시키는 것. 여기 케네디라는 분은 설교는 성령의
<laughs> 선생님, 목사님 다 알아요. 저 혼자 한 얘기인데.
도움으로 성경에 기록된 복음을 설명하는 것이다. 그래서 이 안식일이 되면 유대인들은 그 돌아가면서 자기가 이렇게 설교를, 그러니까 성경 말씀을 읽고 거기에 대해서 의미를 부여해서 이렇게 설명하는 거.
음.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그 누가복음 4장 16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규례대로 이제 회당에 들어가셨고 또 그 시간에 이렇게 앞에 서셔서 성경을 딱 펴셔서 이사야 53장을 찾아서 읽으시고 그런 것, 그러면서 오늘날 너희 귀에 이것이 응하였다라는 이런 말씀으로 이렇게 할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설교는 성령의 뭐예요? 뭐예요? 성경은 성령의 도움으로 이렇게 성경을 쓰여진 거잖아요. 그래서 이 설교는 도움으로 그 기록된 복음을 사람들에게 설명하는 것이다라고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목사님만이 설교하는 것이 아니라 원래 재림교회 초창기에는 꼭 목회자가 한 것이 아니라 일반 평신도들이, 그때는 목사님 따로 없었어요. 그때는 여자나 또 말씀을 먼저 그 성령의 은혜로 말씀에 사로잡힌 사람들이 이곳저곳 가서 말씀을 전하고, 그 당시는 월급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그 여자분들도 많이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러니까 성령 도움으로 성경에 기록된 복음을 설명하는 것이 설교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오늘날에도 어때요? 많은 이제 이 목회자들이 공급을 받다 보니까 목회자만이 꼭 설교하는 것처럼 이렇게 돼 있는데, 설교는 우리가 성령의 도우심으로 성경에 이렇게 기록된 복음을 설명하는 것이니까 꼭 예배 시간에 하는 설교도 있지만 우리가 가정에서 또 어떤 기도회에서 또 어디서든 이렇게 성경을 펼쳐서 사람들에게 설명한다면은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꼭 이 설교는 목사님만 해야 된다 그러면 안 되겠습니다. 자, 설교 중요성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자, 로마서 10장 17절. 이 설교는 생명을 다루는 일이에요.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이 말씀은 뭐예요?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라고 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이르신 말씀을 우리가 전하는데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했기 때문에 이 생명을 우리가 함부로 다뤄서는 안 되겠죠. 그래서 설교는 생명을 다루는 하나님의 말씀, 생명인 하나님의 말씀을 다루는 거기 때문에 아주 잘 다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명령이라는 것이 디모데후서 4장 1절 2절에 보면은 하나님 앞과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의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뭐라고요? 말씀을 전파하라라고 얘기했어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설교는 생명을 다루는 일이고 설교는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말씀을 전파라고 우리에게 명령하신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설교는 예수님 사역의 중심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복음 4장 18절 19절 거기에 예수님께서 어디 가셨을 때요? 성전에 가셨을 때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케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그래서 이 설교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전한다는 것이 preach라고 해요. 그렇죠? 그 다음에 밑에서도 복음을 전파하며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다 전파다, 전파하다, 전하다 이것을 갖다가 영어로는 다 preach라고 그 설교라고 이렇게 번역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설교자는 무엇을 준비해야 될까요? 설교자의 준비에 대하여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설교자는 기도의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E.M. 바우즈는 하나님에 대해 사람들에게 말하는 것은 위대한 일이다. 그러나 사람들을 위해 하나님께 고하는 일은 훨씬 더 위대하다. 사람들을 위하여 하나님께 고하는 일을 잘 배우지 못한 사람이 하나님에 대하여 사람들에게 성공적으로 말한다는 것은 결코 있을 수 없는 일이라 하겠다. 더욱이 강단 위에서의 기도 없는 설교는 강단 밖에서의 죽이는 말밖에 될 수 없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말씀을 준비할 때 무엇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기도로 준비하고 어떻게 하면은 이 말씀이 뭐예요? 생명이기 때문에 않을 수 없어요. 그 의사가 수술대 앞에서 자기의 이 선택에 의하여 그 사람이 살 수도 있고 죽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 생명을 다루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도 뭐하고 관계돼 있어요? 생명을 다루는 문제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뭐 해야 돼요? 기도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기도하지 않고 한다는 것은 그냥 하나의 한낱 죽이는 말밖에 되지 않는다는 거. 그래서 우리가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생스터는 뭐라고 얘기냐면은 설교자가 기도하면서 말씀을 준비하고 선포할 때에 육신은 감추어지고 하나님과 청중이 설교를 통하여 대면하게 된다. 얘기했어요. 그리고 필사는 설교자는 기도의 사람이어야 한다. 자기 설교를 위해 기도에 잠기도록 하고 강단의 설교를 위해 기도하고 설교하면서도 기도하고 기도로 설교를 마무리해야 한다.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아, 이번에 어느 장로님 이걸 꼭 들어야 돼. 아니면 어느 집사님 이걸 꼭 들어야 돼. 그런 자신의 어떤 뜻을 갖고 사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주기를 원하시는지 그것을 기도하면서 전하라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는 말씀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2장 15절에는 네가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여기 분변이라고 했는데 영어로는 스터디라고 얘기를 했대요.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여기. 그리고 증언보감 2권 337쪽에서는 목사들이 진리를 설교하는 일에 성공하기 위하여 먼저 큰 일을 이루어야 한다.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해요? 철저히 연구해야 한다. 우리가 흥미 가지고 말씀을 연구하고 이해하기 위해서 기도한다면 매 줄마다 아름다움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귀한 진리를 나타내셔서 마음은 진정한 기쁨에 도달하고 위안을 주는 장엄한 진리가 펼쳐지면서 끝없는 잔치를 맛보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말씀을 꾸준히 연구하고 기도하면서 말씀을 연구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말씀을, 진리의 보화를 펼쳐주시겠죠. 그리고 빌리 그레엄 목사 알죠? 그 빌리 그레엄 목사가 뭐라고 했냐면은 나는 다시 태어나서 목사가 된다면 지금 연구한 것보다 3배나 연구할 것이다. 다른 업무를 축소할 것이다. 나는 지금까지 설교를 많이 했으나 너무 적게 연구했다. 앞으로 살아서 3년만 하나님의 일을 하라고 한다면 그 중에서 2년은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고 준비하는 일에 시간을 투자할 것이다. 연구를 한 다음에 말씀을 전해야 되겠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 없이 또 연구 없이 이 생명을 다루는 말씀을 전한다는 것은 있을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는 성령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이 설교자는 첫 번째 아까 뭐라 했어요? 기도의 사람이고 두 번째는 말씀의 사람, 세 번째는 성령의 사람이 되어야 된다. 여기 복음사역자 155쪽에는 복음을 효과 있게 하는 것은 성령의 능력이다. 그리스도께서 목사의 입을 통하여 말씀하시면 성령께서는 그 말씀을 받아들이도록 듣는 자의 마음을 준비시키신다. 성령은 피지배자가 아니요 지배하는 능력이시다. 그는 진리로 마음을 비추게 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쫓아 말하는 목사의 모든 설교를 통하여 말씀하신다. 영혼을 거룩한 분위기로 감싸시며 아직 회개치 아니한 자에게 경고하며 세상 죄를 지신 그리스도를 가르치시는 이는 곧 성령이시다. 모든 말씀 가운데 이 성경은 예수님에 대하여 증거한다라고 요한복음 5장 39절에 얘기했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을 우리에게 증거하시는 분이 누구예요? 성령이에요. 내가 가면 성령이 너에게 온다라고 해요. 그래서 진리의 성령이 너에게 오시면 그가 나에 대하여 증거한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설교자는 뭐 하는 사람이에요? 첫째, 아까 얘기했죠? 반복하면 기도의 사람이고 말씀의 사람이고 성령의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설교를 어떻게 작성할 것인가? 이거는 꼭 목회자만이 아니라 모든 분들이, 그래서 설교뿐만 아니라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전도할 때든 어떤 말을 할 때든 요런 여기 설교 작성법대로 이렇게 하면은 훨씬 효과적으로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할 수 있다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서론인데요. 서론은 낚시의 미끼와 같대요. 우리가 낚시할 때 미끼를 이렇게 저기 걸어갖고서 넣죠. 그래서 그 미끼를 통하여 다른 고기들을 낚아서 이렇게 하도록 합니다. 그래서 이 서론 사람들에게 흥미를 주면서 저거 한번 들어봐야 되겠는데 하는 그런 흥미를 일깨우는 아이스 브레이크라고도 하고, 아, 뭐 그 말이 그 말이고 똑같네, 그게 아니라 좀 새로운 사람들에게 뭔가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서론을 얘기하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본론은 말씀 중심입니다. 말씀을 하나님 예수님께서 어떻게 펼쳤으며 그 말씀이 무엇을 증거하는지 우리에게 이렇게 펼쳐나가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결론은 화살 같은 적용. 화살이 가서 목표에 가서 어떻게 해요? 우리나라 양궁 선수들이 그냥 그 10점 관역을 잘 맞추잖아요. 그것처럼 결론은 화살 같은 적용. 우리 삶에 이 말씀이 왜 필요한지, 우리 삶에 어떻게 적용할 것인지. 그래서 저희가 새벽 기도할 때도 말씀을 이렇게 읽고 그것을 어떻게 적용할 건지 나눠달라고 제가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그래서 적용 없는 말씀은 결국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흐르는, 그러니까 소귀의 무의독경이라고 그러죠. 경이 글을 읽어주는 거하고 똑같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이 없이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뭐 할 수 있도록, 삶에 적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결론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예화 사용. 우리가 이렇게 설교하다가 예화를 사용하는데 지루함은 성령에 대한 죄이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사람을 너무 지루하게 하는 것은 그 성령에 대한 죄. 성령님께서 계속 우리에게 새로운 것을 알려주시잖아요. 지혜를 주시고. 그런데 사람들이 너무 지루하게 하는 것은 성령에 대한 죄라고 조나단 스위프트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화는 창문이라고 그랬어요. 통하여 밖을 내다볼 수 있잖아요. 그것처럼 예화를 통하여 우리가 쉽게 말씀을 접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예화는 조명이래요. 사람을 더 빛나게 하고 예수님에 대해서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우리 도집사님이 예를 들어서 아주 얘기를 잘하는데 이렇게 예화는 조명과 같다 라고 더 말씀을 더 깊이 밝게 할 수 이렇게 사람들이 생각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예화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적절해야 된다는 거예요.
전혀 지금 얘기하고 다른 이야기를 하면은 사람들이 더 도대체 뭐야? 이런 식으로 얘기하거든요. 쳐다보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예화는 시적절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화는 그냥 꾸며낸 이야기가 아니라 진실해야 된다. 가장 좋은 예화는 뭘까요? 자기가 직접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한 이야기들이 가장 좋지 않을까 생각해요. 그걸 통하여 막 자기를 자랑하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런 어려움 가운데 이렇게 했을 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를 베푸셨고 그 어려움 가운데서 이끌어냈습니다. 이렇게 자신의 연약함과 하나님의 강하심 이런 것들을 은혜를 이렇게 예화로 들어주면은 가장 진실되겠죠. 그렇다고 이렇게 막 그래서 재밌게 하기 위해서 막 찐 이야기를 갖다가 하면은 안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설교를 위한 제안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어떤 설교를 해야 사람들의 마음에 예수님을 심어줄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요, 말씀 중심으로 설교하라. 어떤 사람은 말씀 한번 하고 엉뚱한 대로 다 이 얘기 저 얘기 하다가 그냥 말씀 없이 그냥 하는 경우 있는데, 아까 디모데후서 4장 1절 거기서도 그랬죠. 엄히 명하노니 너는 뭐를 전하라? 말씀을 전파하라. 그래서 리뷰 앤 헤랄드 1902년 3월 10일자에서도 인간의 주장은 가치가 없다. 말씀으로 사람들에게 말하게 하라. 기록되었으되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했다라고 기록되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라는 것입니다. 인간의 전승과 격언만을 들어온 자들에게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라. 그래서 어떤 사람은 계속 신학자 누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마틴 루터가 말했습니다. 뭐 웨슬레가 말했습니다. 뭐 이렇게 인간적인 어떤 것을 할 수 있는데 그것보다 인간의 주장보다 말씀이 말씀이 되게 하나님께서 기록되었을 때라고 우리에게 들려준 그 말씀 중심으로 설교를 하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누구 이야기를 하라? 예수님 이야기를 하라는 것입니다. 복음사역자 161쪽에는 사람을 가르치는 그대들이여 예수님을 높이 들라. 설교할 때나 찬미할 때나 기도할 때에 예수님을 높이 들라. 어찌할 바를 모르고 방황하며 기도할 때에 예수님을 높이 들라. 아니. 예수 어디에 있었죠? 어찌할 바를 모르고 방황하며 길을 찾지 못한 영혼들에게 온 힘을 다하여 어린 양을 제시하라. 부활하신 구세주를 높이 들고 모든 귀 있는 자들에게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또 생축으로 하나님께 드리신 에베소서 5장 2절이죠. 예수께로 나오라고 외치라. 모든 설교의 중심과 모든 찬미 제목이 구원의 이치가 되게 하라. 설교할 때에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이신 그리스도 대신에 아무것도 더하지 말고 생명의 말씀을 전파하며 예수님이 회개하는 자의 힘이요 믿는 자의 요새이신 것을 소개하라.
말씀 속에 우리의 소망이신, 우리의 생명이요 부활이신 예수님을 증거하라는 거예요. 그냥 사람 얘기를 똑같이 하면은 사람들은 뭐 그 사람이나 나나 똑같이 사람이고 다 죽거든요. 그러나 죽음을 넘어선 예수님에 대해서 명확하게 얘기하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복음전도 192쪽에서는 사람들에게 갈바리의 십자가를 이야기하지 않는 경우가 너무 많다. 어떤 사람에게는 그것이 생전에 들을 수 있는 마지막 설교인지도 모른다. 이미 지나가 버린 귀한 기회는 이제는 영원히 찾을 길이 없다. 그러나 만일 진리의 이론과 함께 그리스도와 죄인을 구원하시는 주님의 사랑을 전하였다면 그들이 주의 앞으로 인도되었을 것이다. 이렇게. 어떤 사람은 그게 마지막 설교일 수 있다는 거죠. 서신 19, 그러니까 1901년 서신 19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말씀을 권위 있게 전할 때에 성령께서 그 말씀을 심령을 감동시킬 수 있을 것이다. 말씀을 전하는 것. 그 다음에 네 번째, 최선다해 설교하라. 리빙 헤랄드 1890년 5월 20일자에서는 거룩한 강당에 부름을 입었으나 최선을 다하지 않는 자들에 대해 부끄러워한다. 그러니까 하늘 하나님과 삼위일체 하나님과 천사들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최선을 다하지 않고 그냥 이야기하듯이 의무적으로 이렇게 하는 것을 원치 않는다는 거예요. 할 때 오늘 마지막 설교고 오늘 마지막 이 설교를 듣는 사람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그렇게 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웨슬리는 당신의 설교에 불을 붙이라. 그렇지 않으면 당신의 설교를 불 속에 던지라. 그렇게 최선 다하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리처드 박스터도 나는 강당에서 설교할 때에 다시는 설교를 할 수 없는 사람인 것처럼 마지막 설교라고 생각하고 외친다. 나는 죽어가는 사람이 죽어가는 사람에게 말하는 것처럼 간절하게 설교한다. 내가 마지막으로 하기 때문에 난 당신을 구원받기를 원한다고 예수님, 응? 당신 예수님을 만나서 꼭 구원받기를 원하는 그런 간절한 마음으로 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설교는 길지 않아야 한다. 그리고 여섯 번째, 적절한 언어를 사용하라. 자극적이거나 유행어 등 경망스러운 언어를 삼가고 알아듣기 쉬운 언어와 존칭어를 사용하도록 하라. 그래서 어떤 사람은 이 설교 단상에서 막 농담을 하고 그러는데 절대 하나님의 단상에서 생명의 말씀을 전할 때는 농담을 해서는 안 되겠죠. 그리고 어느 누구나 어린아이라 할지라도 아니면 연세 많으신 분이 그 말씀을 듣고 쉽게 알아들을 수 있도록 그렇게 어떤 말로 쓰는 것이 아니라 쉽게 풀이해서 누구나 알아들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감을 사용하라 그랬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뛰어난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청각에 뛰어나요. 그러면은 그 음성을 이렇게 잘하고 또 아름다운 채색으로 이렇게 그 설교를 이렇게 펴라는 거죠. 그 다음에 청각, 시각, 촉각, 뭐 이 모든 것을 오감을 다 사용해서 사람들이 그 상상의 나래를 펼면서 들을 수 있도록 그렇게 라고 얘기해요. 그러면은 어떤 사람은 그림을 좋아하는 사람은 그런 아름다운 묘사를 하는 걸 통해서 그 말씀이 더 쉽게 와닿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은 뭐 노래 좋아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러면 그런 찬양을 통하여 그 마음에 받아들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연령에 맞는 기별을 전하라. 어린아이에게 너무 어른처럼 얘기하면 안 되겠고요. 어른에게 또 너무 애기들처럼 얘기하면 안 되겠죠. 그 연령에 맞는 기별을 전하도록 우리에게 초청하고 있습니다. 예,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는 예수님을 그 사람들에게 전해서 정말 예수님 앞에 가면은 우리 피곤에 지친 우리가 쉼을 얻고 하늘의 평강을 얻을 수 있다는, 그래서 사람들이 이 소식을 들으면 나도 예수님 앞에 가면서 진짜 참된 평강을 얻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도록 예수님을 높이고 예수님에 대해서 생명의 말씀을 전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 언제 어디서나 이 설교는 목사님만 하는 것이 아니라 집사님, 장로님, 원래 장로님은 기도하고 말씀 전하는 것이 장로님들의 사역이거든요. 그래서 장로님들이 그 일을 하시도록 누구를 다시 세웠어요? 집사님들을 세웠어요. 그래서 교회 안에서 봉사하는 일들을 집사님들이 하도록. 그렇다고 집사님들이 설교를 안 했나요? 빌립 집사, 또 스데반도 집사님이죠. 스데반 집사도 그렇고 다 집사였지만 열심히 설교하고 이렇게 말씀을 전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보이신 모본대로 우리가 또 말할 때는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할 말을 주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아까 설교자는 첫째 뭐 하라고요? 기도를 해야 되고요. 두 번째, 성경의 사람, 말씀의 사람이 돼야 되고요. 세 번째 뭐라고 했죠?
성령의 사람이 되어야 된다. 예, 이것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말씀을 묵상할 때 하나님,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전하기를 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계속 하나님께 하고 전하기를 원하는 것. 그 다음에 제 삶에 이것을 먼저 적용하게 하시고 또 그래서 제가 주님의 말씀으로 생명을 얻어서 변화되게 해달라. 그래서 다른 사람도 변화시킬 수 있는 그런 말씀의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이신 분이 우리 가운데 거하셔서 직접 어떤 분이신지 보이셨잖아요. 그것처럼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을 몰라요. 그러나 우리가 믿는 삶을 통하여, 그 사랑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사람이 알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라면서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셔서 저희를 사랑하신 아버지, 이렇게 안식일 첫 시간에 저희가 어떻게 주님의 말씀을 준비하고 전해야 할 것인지 설교법에 대하여 배웠습니다. 주님, 저희가 나는 못해라는 그런 생각보다 주님께서 내 안에 역사하시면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할 수 있다라는 어떤 자신감을 갖고 늘 기도하며 말씀을 연구하고 또 성령의 사람이 되어서 그 말씀을 우리 삶에 적용하여 사람들이 우리를 통하여 주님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것처럼 저희도 말씀을 생활화하여 사람들에게 주님의 사랑과 능력을 증거하는 주님의 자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가 늘 저희와 함께 하시고 저희를 통하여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 주셨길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네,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함께하는 치유의 안식일, 행복한 안식일 되시길 기도합니다. 내일 아침 교회에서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